텍사스주 최대 광역도시이자 미국에서 네 번째로 인구가 많은 휴스턴은 텍사스 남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휴스턴협의회 거점 도시입니다. 제20기 휴스턴 협의회와 지역 분회는 지난 9월 하나로 평화, 하나로 통일이라는 슬로건과 함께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휴스턴 협의회는 다양한 공공외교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오스틴과 샌안토니오, 코퍼스 크리스티에서 개최한 K평화 토크 콘서트는 기성세대와 MZ세대가 함께 한반도 평화에 대한 인식을 공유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이 밖에도 지역사회에 한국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텍사스 곳곳을 찾아 한반도 평화 담론을 확산시켰습니다. 또 한국 경제와 문화를 알리는 데도 적극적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휴스턴 협의회는 이 밖에도 텍사스 서부의 엘파소뿐만 아니라 미시시피주에 이르기까지 공공외교의 외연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자문위원이 아닌 동포들을 대상으로 평화통일 인식 여론조사도 실시했습니다. 휴스턴 협의회는 세계 각 지역에 거주하는 Z세대를 대상으로 온라인 토론대회를 실시, 미래 세대들이 통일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휴스턴 협의회는 2020년 금철영 기자의 통일 강연을 시작으로 19기와 20기에 걸쳐 분야별 전문가들을 초청해 총 20회의 평화통일 강연회를 실시했습니다. 미중 무역전쟁과 한반도 정세, 북한 고려의학의 실태, 지정학 조건과 창의적 통일 전략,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정세와 외교적 과제를 고민했습니다. 또 남북협력, 한반도 평화해법, 한반도 평화를 위한 민간 외교관의 역할 및 바이든 정부와 북한 핵 문제를 전망했습니다. 휴스턴 총영사관 안명수 총영사의 세 차례에 걸친 한미동맹에 대한 이론과 실제에 대한 강연을 비롯해 블록체인을 이용한 남북협력, 적정기술 활용과 북한의 미래, 중국과 북한의 관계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 밖에도 우크라이나 사태와 한미 관계, 한미동맹의 미래 등 미래지향적 청사진을 제시하는 의미 있는 강연을 실시, 동포사회의 높은 관심을 이끌어냈습니다. 이어 한반도 평화에 있어 중요한 한미동맹에 대한 깊이 있는 논의 및 북한의 현실과 한민족의 미래에 대해 동포사회와 함께 대화했습니다.
휴스턴 협의회는 앞으로도 능동적이며 창의적인 사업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K평화 토크 콘서트와 해외 동포 대상 평화통일 여론조사와 같은 한인 동포 및 현지인들을 능동적으로 찾아갑니다. 휴스턴 협의회는 또 한정된 지역을 벗어나 지구촌을 마음에 담는 사업을 기획하고 진행함으로써 동포사회와 주류사회 구성원들의 참여도를 높여 글로벌로 확장해 나가겠습니다. 평화 공공외교를 효과적으로 기획하고 실행해 동포사회와 공유함으로써 우리의 역할을 정확히 알려나갈 것입니다.